예, 안녕하세요. 아, 고려대학교 이비후과의임기준 아, 교수입니다. 제 오늘 어, 수음 청력 검사 아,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기도와 골도 검사에 대해서 어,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강의의 목적은요, 어, 기본적인 청력 검사를 할때 요구되는 어, 소리의 전달 경로를 좀 알고 어, 그리고 수음 청력 검사 중에 기도 청력 검사와 꿀도 청력 검사에 대해서 어, 자세히 말씀드리고 간단히 차폐법과 결과 해석에 대해서 어, 어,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왜 하는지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어, 실전적으로 검사 결과를 보고 이해할 수 있으시려면요 반드시 실제 검사를 보거나 받거나 해보시길 꼭 권해드립니다. 소리의 전달 경도입니다. 사람의 귀의 구조는 이렇게 외이 이개와 외이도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그 소리는 고막을 통해서 이소고를 통해서 전파가 되게 됩니다. 중의의 역할이 바로 이런 고막과 이소고로 이루어져서 소리를 전달하는 거죠. 그래서 네이 즉 와우 전정 방귀관으로 이루어진 청력과 어지럼을 관장하는 기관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어, 우리가 오늘 어, 말할 어, 청력은 어, 와우, 즉, 달팽이관에서 어, 알아채게 됩니다. 네. <laughs> 이렇게 그두 어, 바퀴 반이 어, 말려있는 어, 달팽이관 같이 생긴 코클리어가 있고, 그리고 어, 고막 뒤에 말레우스 인쿠스 스타패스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달팽이관과 연결이 되어 있죠. 어, 그러므로, 어, 소리의 전달 경로에서 있어서, 이 외의는, 어, 소리를 모아서 전달해주는 기능이 있고요 중의는, 어, 소리를 증폭시켜주는, 어, 그런 능력이 있고, 어, 내의라는 것은, 이제 소리를 감지하는, 어, 능력이 있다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의를 살펴보면, 어, 이렇게 세 개의 큰, 어, 구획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가운데 구액이 스칼라메디아고 거기에 아, 소리를 듣는 아, 유모세포가 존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말씀드린 바와 같지만 은 기도청력과 골도청력 이 두가지가 좀전달 방법이 틀리죠. 기도청력은 외이도로부터 와서 고막, 이소골, 그리고 난원장 즉 오발윈도우를 통해서 코클리어로 전달이 되는 그림에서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어, 부분이 되겠습니다. 골토총력은 어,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으로서 어, 직접 진동을 통해서 어, 두개골에서 내이로 어, 직접 도달해서 내의 감각세포를 어, 자극하는게 되겠죠. 그래서 골토총력은 전달과정이나 중위의 병변에 상관없이 어, 진짜 달팽이관, 즉 와우가 들을 수 있는 어, 그 능력을 어, 알수 있는 것이 되겠고 기도청력은 중간에 고막이나 이소골의 전달 과정에 따라서 어, 더 떨어질 거나 변화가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달팽이관 두 바퀴 반 말려있는 그 모양이 쭉 이렇게 직선으로 펴서 본 모습을 상상해 봅시다. 그럼 우리 사운드가 어, 이렇게 고막을 통해서 이소고를 통해서 달팽이관으로 전달이 된 다음에 위쪽 SV라고 어, 표현되어 있는 스칼라 베스티블라이로 쭉 소리가 아, 끝까지 헬리코트로마까지 가게 되죠. 그리고 다시 그거는 아래쪽에 있는 ST라고 표현되어 있는 스칼라 팀파인을 통해서 라운드 인도 쪽으로 이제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 소리의 파동이 결국에는 그 가운데 있는 스칼라 메디아, 즉, 유모세포를 흔들리게 하고 자극해서 결국에는 소리를 듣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오발 윈도우, 즉, 스타패스, 이 이소골이 가까이 있는 부분들이 고음을 듣게 되는 거고 헬리코트라마 쪽이 저음을 듣게 되는 그런 메카니즘이 바로 여기서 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순음청력검사는 퓨어톤 오디오메트리로 PTA라고 어, 어, 이야기합니다. 아, 우리가 청각검사를 시작할 때는 환자분에게 아, 청력이 어, 선천적으로 망가지셨는지 후천적으로 떨어지셨는지 갑자기 망가지셨는지 아니면 서서히 망가지는지 그 정도는 어떠한지 그리고 동반 증상 즉 어, 귀에서 물이 나오거나 현온 어지러움이 있거나 이명이 생기거나 이통이 생기는 등의 그런 증상이 있는지를 여쭤보는 게 중요하고요. 난청의 가족력이나 과거에 어떤 그 뇌항염 등을 알았다든지 또는 소리의 폭로는 어떠한지를 차근히 여쭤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외이도와 고막에 대해서 이과적인 진찰을 시작해서 외이도에 이런 누공이 있는지. 또 귀가 이상하진 않은지, 안쪽에 이물이 들어가 있진 않는지 어, 그리고 염증이 있진 않는지또 고막에 물이 차있거나 피가 차있거나, 어, 고막이 유착성 중염이 있거나, 진주종이 있거나, 또는 다른 병변들이 있는지를 어, 관찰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검사실의 내부 잡음은 40dB 이상 감쇄가 되도록 완전히 외부 소음으로부터 정리되는 것이 좋고 안경이나 모자나 껌 음식물 등의 에 그런 요소 장신구를 제거하도록 해야 합니다 소리의 기본적인 요소 중에 선생님들이 가장 반드시 알아두어야 되실 것이 Frequency 즉 주파수와 Amplitude 즉 강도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소리의 높낮이를 주파수라고 하죠 즉 어, 간단히 생각하시면 어, 여자들 음색 소프라노 어, 이거는 이제 에, 높은 주파수가 되는 거고요 남자들 음색 베이스 낮은 음색이 제 저음 저 주파수가 아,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리의 강도는 두 가지의 단위로 표시하는데 아, 이 dB SPL 즉 Sound Pressure Level이라는 것은 이 센티미터당 0 0 2 9의힘즉 20마이크로파스칼 10에 의이너스 16와트의 힘이 가해지는 그거를 0dBSPL 이라고 표시하는데 이것은 인간의 귀로 감지할 수 있는 가장 조용한 소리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청력검사에서 표시하는 것은 어, DB HEARING LEVEL DBHL로 정의하고 표현하죠 이건 뭐냐면 정상 젊은이들이 귀로 감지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소리의 그 평균을 낸 것을 그로시벨 히어링 레벨로 정의하는 겁니다. 왜 그렇게 정의하느냐? 왜 dB 히어링 레벨을 사용하느냐 하는 것은 이 dB SPL은 각 주파수별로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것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26 1 2 7 9 13 20dB SPL을 그거를 우리가 이제 0dB 히어링 레벨이라고 정의한 거죠. 그리고 이것은 정상 청년들이 최소 가청 력치 그러니까 가장 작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을 평균해 낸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상인들이 들을 수 있는 가장 작은 소리들이니까 우리가 정상인이라면 청력이 0dB 히어링 레벨에 모든 주파수에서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이 강도 앰플리튜드라는 것은 좀 우리가 알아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0db 히어링 레벨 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가장 작은 그런 소리가 되겠고요 그리고 40db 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인 대화 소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100db 정도가 총소리 120db 정도가 고통 불쾌한 수준이니까 이런 경우는 우리가 소음성 난청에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을 자연의 소리들과 비교해 보면 이런 짹짹거리는 여자들 목소리, 새소리 이런 것들은 이제 고음에 속하고 그다음 자동 자동차나 리프레제이터가 웅~ 돌아가는 그런 소리들이 이제 음이라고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 공사장의 그런 큰 소리나 밴드, 에어플레인 소리들이 이 100에서 120 dB에 이르는 아주 가장 큰 소리들이라고 우리가 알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청력 검사를 할때 이런 표시되는 청각도를 125, 250, 500, 1000, 2000, 4000, 8000헤르츠의 7개의 주파수로 표현하고, 마이너스 10부터 120까지 그 강도를 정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아래쪽 세 개를 낮은 음, 그리고 중간에두 개를 높은 음, 중간 음, 그리고 위쪽 어, 두 개를 이제 높은 음으로 어, 우리가 정의를 하고 25db까지 청력을 뭐 정상적인 것으로, 어, 그리고 어, 어, 중간 하 40까지를 I'm mild hearing loss, 그리고 55까지를 moderate. 어, 그리고 70가지를 모드레이드 시비어, 그리고 90가지를 시비어, 그 이상을 프로파운드 히어링 로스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순음 청력검사는 청력검사 중에 가장 기본적인 검사로 정기적으로 발생하는 순음을 어, 측정을 어, 줘서 하게 됩니다. 이거는 아주 어, 심플한 웨이브를 가지는 반복적인 그런 음을 우리 순음 청력이라고 하죠. 하지만은, 이런 목소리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의 그 성분의 순음과 주파수들로 복잡하게 이루어진 복합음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엄청력 검사를 하게 됩니다. 우리 음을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굉장히 저음부터, 음, 점점 증가되는 우리가 소리를 에, 들을 수가 있고, 바로 이런 것들이 순음이라고 합니다. 대이 200, 1 2 5르츠부터5백0 네, 0 0 0 2000, 4 0 8000Hz에 이르는 그런 음들을 검사하게 되고 높이 가면 우리가 들을 수가 없죠 사람들이 <laughs> 그래서 순음청력은 이렇게 난청의 정도를 주파수별로 수량적으로 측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그게 전음성 난청인지 감각신경성 난청인지 혼합성 난청인지를 모두 평가할 수 있어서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보청기를 사용하거나 아, 청각 재활 계획에 에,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에, 청력 검사 장비들이 있고, 청력 검사실 장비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이런 이어폰이고, 어, 빨간색이 오른쪽, 어, 파란색이 왼쪽이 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위치가 있고요. 그리고 봄 바이브레이터가 있습니다. 수능 아, 청력 어, 검사 기기의 구성은 다음과 같고요. 아, 검사 방법은 말씀드린 대로 외이도 검사 소음으로부터 격리하고 장신구를 제거해서 정확한 보정이 된 그런 수음 청력계기와 그리고 안정된 조용한 검사실에서 편안하게 검사자가 관찰 가능한 공간에서 검사를 하게끔 하는 것이 좋은 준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검사 순서도. 처음에 이제 목적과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서 피검자를 충분히 이해시키고, 특히 삐 소리가 나면 즉시 버튼을 눌렀다 놓으세요 라고 하고, 아주 작게 들리는 것도 들린다고 생각하면 반드시 버튼을 누르도록 하셔야 합니다. 편안하게 들릴 때 누르는 게 아니라 아주 작게 들리더라도 그때 꼭 누르게 하시는 것이죠. 네, 결과에는 여러가지 어, 요인들이 어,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방음질이나 순음청력기기를 어떻게 정도관리를 할 것인가도 또 기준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선생님들이 아, 일일점검으로 해보셔야 될 것들이 이런 전선이나 연결당자를 흔들어봐서 잡음이 발생하지 않는지 그리고 순음청력검사를 어, 해봐서 어, 제 정상인 어, 제 검사자의 양 귀로 들었을 때두귀 크기 차이가 느껴지는지, 그리고 정기적으로 검사자가 자신의 청력을 검사했을 때 10dB 이상의 차이가 발생하지 않는지 등을 어, 점검하시는 게 좋고, 어, 그리고 이렇게 리얼 이어 칼리브레이션이나 엘렉트리컬한 칼리브레이션을 정기적으로 받으면서 장기를 어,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순음 청력도의 표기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청력은 기도 청력 검사가 있고 골도 청력 검사가 있죠. 기도 청력 검사에서 이상이 있다면 그걸 이제 전음성 난청, 즉 고막과 이소골, 중이 등 전달 과정에 이제 문제가 있다고 얘기할 수 있고요. 골도 청력이 망가졌다는 건 달팽이관, 즉 와우에서 신경적으로 감지할 수 있는 청력이 떨어졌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감각신경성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것은 항상 기도청력보다 같거나 좋을 수밖에 없죠 따라서 이렇게 신경이 망가지는 즉 와우의 능력이 망가진다면 회복이 거의 불가능해서 인공와우 등의 다른 방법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까 보신 청각도가 바로 이런 내용이고요 수능 청력도의 표기법은 오른쪽 귀는 적색, 왼쪽 귀는 청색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른쪽, 왼쪽을 표시할 수 있고, 오른쪽은 0에서 10 사이에 있고, 왼쪽은 한 30db 정도, 25db 정도로 표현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도 청력 검사인 경우 오른쪽은 반드시 동그라미로 기입을 하고, 왼쪽은 x로 청력 레벨을 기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도 청력 레벨은 항상 모두 이렇게 직선으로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순음 청력 검사에서의 기도 청력 검사는 125 헤르츠부터 8000 헤르츠까지 일곱 개를 표현을 하고 세로 축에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dB hearing level 로 앰플리튜드를 표시하게 되죠. 골도 청력 검사인 경우에는 우측 귀는 이제 오른쪽이 이렇게 열려진 아, 모양 차폐가 된 경우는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요 좌측 귀는 이렇게 왼쪽이 열려진 모양 차폐의 경우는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 아, 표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골도 검사의 결과는 아, 선으로 연결하지 않죠 그리고 검사음을 들을 수 없는 스케일 아웃인 경우에는 아, 아래 방향으로 어, 기울인 화살표로 어, 표시합니다. 골도든 기도든 간에 스케일아웃은 주파수의 선을 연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스케일아웃은 이런 모양으로 표시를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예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 청력은 정상인데, 골도와 기도 사이에 청력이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아, 기도 청력은 한 10dB 정도고, 고음에서 조금 떨어져서... 어, 8kHz에서는 한 20, 그리고 250에서는 어, 0을 에, 가리키고 있습니다. 골도는 뭐다정상적이고요 하지만 왼쪽의 경우에는 골도 청력이 어, 500Hz부터 30, 35, 40, 55, 어, 그리고 60. 어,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네요. 3,000 Hz까지는 측정을 했지만 아무튼 지간에 이렇게 네 개를 500, 1,000, 2,000, 4,000에서 검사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 청력의 경우는 이렇게 네모로 표시돼 있는데 아, 골도 청력과 같지 않고 더 많이 떨어져 있죠. 특히 고음에서는 완전히 스케일아웃, 전혀 들을 수 없는 것이라 이렇게 화살표로 표시가 돼 있고 거기는 선을 연결하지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좌측은 아, 이렇게 감각 신경성 난청도 존재하면서 이 골도 청력과 기도 청력 사이에 공간의 차이가 있는 즉 전음성 난청도 함께 존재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혼합성 난청이라고 판단을 내리고 특히 고음이 안 좋다고 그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기도 촉력 검사를 먼저 합니다. 기도 촉력 검사는 잘 들리는 귀부터 먼저 검사하고 같은 광도에서 어, 자극을 B, B 1, 2초간 어, 자극을 가하게 되죠. 그래서 피 검자가 들려준 자극 횟수의 50% 이상의 정도를 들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역치가 되기 때문에 보통 3회 자극 중 2회 또는 5회 자극 중 3회를 들을 수 있는 최소한의 강도를 정합니다. 수음 어, 청력 검사는 대개 하강법과 상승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 청력 검사를 하강법으로 두두두두두 두두 두두 점점 작게 해주면 그럼 그 소리를 따라가기 때문에 조금 역치가 좋아집니다. 상승법의 경우는 전혀 안 들리다가 뚜두두두두두두두두 자꾸 높여가기 때문에 이거는 어느 정도가 돼야. 강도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좀 나쁘게 나옵니다 정력이 따라서 우리는 혼합법을 쓰는데 혼합법은 처음 응답하는 값을 확인하고 응답한 다음부터는 10dB를 낮추고 그 작게 안들리는 경우는 5dB씩 올리는 우리가 수정상승법을 사용하는 어, 방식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1000Hz 즉1 k h z 에 청력 레벨을 측정한 다음에 2, 4, 8, 그리고 다시 1kHz로 돌아와서 한번 다시 더 측정해서 확인하고 500, 250, 125 순서로 낮은 주파수를 측정하게 됩니다. 자, 기도 청력 검사 한번 예시를 보겠습니다. 청력을 잘 모르기 때문에 60dB부터 이렇게 자극을 주죠. 자극을 줄때 환자가 계속 페이션트 리스폰스 반응을 하고 있는 걸볼수 있습니다. 네. 세번 자극을 줄때두번 이상에서 계속 반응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네. 네, 완전히 위로 올라간 것은 반응이 없죠. 그래서 다시 5세시벨을 올렸더니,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기도 청력 검사를 실제적으로 어, 어, 검사를 하게 됩니다. 이거를 한번 우리가 살펴보면, 500에서 검사해서 들으면 다시 40, 30, 20, 아 10에서 못 들으시는군요. 그래서 다시 올렸더니 다시 못 들으세요? 다시 5dB를 올렸더니 20에서 어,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아 이거 3번 중에 2번은 들으셨으니까 아 1kHz 즉 1000Hz에서는 20dB 히어링 레벨이라는 걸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50 40 30 20 어, 10에서 못 들으시니까 어, 다시 5db를 올리는데 들었습니다 아 그럼 이거를 어, 1000hz에서 15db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좀더 정확한 의미에서 이건 세번 중에 두 번이 아니죠 그래서 더 정확하게 하려면 어, 안 들렸으면 다시 들리고 또 10db를 내려서 5에서 10에서 안 들리는 걸 확인하고 다시 15에서 듣는 걸 확인하면, 정말 이럴 때는 정말 1000Hz에서 15dB를 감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또 이런 경우도 있겠죠. 20까지 잘 들으시고, 10에서 안 들려서, 다시 5dB를 올리더니, 들었어요. 다시 10dB를 내리고, 다시 5dB씩 계속 올려가는데, 계속 붙었습니다. 다시 20에서 들어서, 다시 10dB를 내리고, 5 d b 를 올려서 이렇게 15dB에서 3번 중에 두 번은 듣고 한 번은 못 들으니까 2번을 들으셨으니 1000Hz에서는 15dB 히어링 레벨이라는 걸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정확하느냐 하는 것은 여러 번 반복하면 되겠지만 그만큼 시간이 많이 들고 노력이 많이 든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골도 청력 검사는 어, 우리 귀 뒤에 유양동이라는 곳에 이렇게 유양 돌기 부분에 골 진동자를 장착을 해주고 검사를 하게끔 합니다. 그래서 진동이 헤드폰이 아니라 이 골로 어, 뼈로 두개 골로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는 것이 바로 골도 청력 검사가 되겠습니다. 골도 청력 검사는 기도 청력이 좋은 쪽부터 먼저 어, 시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골도 총력 검사는 250, 500, 1,000, 2,000, 4,000 이렇게 다섯 군데에서만 검사하고 나머지에서는 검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골도 총력 검사는 원칙적으로 차폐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골도 총력 검사에 한번 실제 예를 보겠습니다. 유양동에 에, 돌기에 장착된 저 진동자에서 어, 알아채는 것입니다. 오른쪽이죠 음, 이런식으로 이제 검사를 어, 진행하게 됩니다. 어, 여기서 퀴즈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 500Hz에서 컨덕티브 포션이 어느 정도 될까요? 40dB 차이가 난다는 거죠. 어, 오른쪽 귀가 골도는 30이고 빨간 것 동그라미 예, 기도는 70이기 때문에 70에서 30을 빼니까 아, 40dB가 되는 겁니다. 어, 차폐라는 것은 청력 검사는 왼쪽과 오른쪽 청력을 별도로 검사하게 되는데, 검사하려는 반대편 귀가 자극음을 듣고 응답하게 되면 그건 잘못된 결과를 얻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좌우의 청력 차이가 꽤 많이 나는 경우에, 검사를 하지 않는 귀에 검사음이 들리지 않도록 잡음을 들려줘서 좀더 정확히 검사해 주는 것을 차폐라고 합니다. 이것은좀 따로, 다음번에 말씀드려야 되겠습니다. 결과를 해석할 때도 주의할 것이 아까 말씀드린 차폐의 그런 문제가 많습니다. 즉 측정된 기도 기도 검사의 역치가 반대편 귀로 넘어가서 들리는 그런 교차 청취가 일어나지 않는지 등을 이제 해석할 때 가장 이제 중요한 요소들이 됩니다. 뭐 골도도 사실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오늘. 어, 강의의 요점은 청력도는 가로축은 주파수, 세로축은 강도, 즉, 앰플리튜드 인텐서티로 이루어져 있는데, 기도청력은 125Hz부터 8000Hz까지 7개의 DB 히어링 레벨을 측정한다는 거고요. 골도는 250, 500, 1000, 2004,000등 5개의 DB 히어링 레벨을 아, 측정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 순음청력 검사라는 것은 협조가 가능한 환자에게 가장 정확한 청력 검사로 기도 청력과 골도 청력을 측정해서 정해진 규칙대로 아, 표기에 주는 아주 정량적인 청력 검사가 된다는 겁니다. 아, 그 검사는 혼합법, 즉 수정상승법을 이용해서 아, 들으시면 10dB 내리고 못 들으시는 경우에는 5dB씩 올려서 아, 그 중에 자극 중에 50% 이상 들을 수 있는 보통 3회 중에 2회 혹은 5회 중에 3회를 들을 수 있는 최소한의 강도를 그 해당 주파수의 청력 역치로 선택한다. 아 그리고 1kHz 부터 고음으로 다시 1kHz 부터 돌아와서 저음으로 측정하는 그런 순서대로 해준다는 것을 아시면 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청력 검사, 수음 아, 청력 검사 중에 기도 청력 검사와 골도 청력 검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